한 가지 성분이 아니라 여러 유효 성분을 이제 함유해서 나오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가격대가 좀 있는 제품들 중에서 퀭한 부분을 이제 볼륨도 개선을 해주고 피부의 탄력이나 색소 침착까지 일부 개선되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단 말이죠. 남들보다 아름다운 동안 얼굴의 비결. 안녕하세요. 강남 연세라인의원의 대표 원장을 맡고 있는 안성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모든 시술이 그렇듯 필러도 이제 어느 정도의 부작용의 가능성은 충분히 있죠. 필러를 이제 검색하면 늘 다른 부작용 같은 것들이 같이 이제 따라 나오는 것들이 있는 거죠. 저는 뭐 개인적으로 필러는 상당히 안전한 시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성분도 우리 몸 안에 친화적인 성분이고요. 요즘은 제조에서도 안정성은 이제 기본, 몸에서 이상 반응이 나오지 않게 하는 기술적인 것들이 많이 발달을 했고, 이걸 녹일 때도 우리 몸에 있는 하일라제라는 성분으로 녹이기 때문에 부작용이 걱정되니까 받지 않아야 한다, 뭐 이런 정도의 시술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충분히 생각하고 결정하셨으면 하는 부분은 바로 시술 부위입니다. 이 부분에 어떤 볼륨을 채운다고 해서 내 얼굴 좋아질까? 내 컴플렉스를 개선해 줄 수 있는 시술 부위인가를 잘 따져보고 시술을 하셔야지 만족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십오 년 뭐 필러 경력을 기반으로 해서 필러 시술을 추천하는 부위와 추천하지 않는 부위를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마 필러는 시술자가 이제 고려할 부분이 너무 많은 시술입니다. 이마가 꺼진 형상은 어떤지, 어느 정도 용량이 들어가야 이질감 없이 예쁜 볼륨이 나올지, 시술자의 경력이나 노하우에 따라서 만족도가 천차만별이 될 수 있는 시술이거든요. 숙련도 있는 의사가 시술한다고 해도 이마나 눈썹 이런 움직임이 많으신 분들 있죠. 뭐 이런 분들은 이 물리적인 움직임에 의해서 필러가 계속 이제 압력을 받기 때문에 예쁜 모양이 오래 유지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이마 필러는 거의 추천하지 않는 편이고요. 시술을 오래 해오신 그런 원장님이 어디 계신지 발품을 팔아서 찾아가라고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팔자는 필러를 넣어서 최고의 효과를 보시는 분들도 있고, 안 맞느니만 못할 정도로 불만족스러운 분들도 있고, 팔자는 팔자주름 부위에 볼륨이 꺼져서 깊어 보이는 경우가 있고요. 팔자 위쪽에 볼살 쪽이 여기가 처지고 지방이 이제 뭉쳐 내려와서 이 처짐과 여기에 대한 그림자로 인해서 팔자주름이 사실 깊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자의 경우에는 필러 시술로 효과를 볼 수가 있죠. 근데 후자, 여기에는 필러 시술을 하게 되면 얼굴이 어려 보인다는 느낌이 아니라 부해 보인다, 또 넓적해 보인다, 이런 인상을 이제 만들 수 있거든요. 볼륨을 채워야 하는지 아니면 내려온 걸 리프팅 해야 하는지 이제 제대로 이제 진단해서 시술을 이제 받아야 하는데, 요즘 많은 분들이 이제 팔자가 깊어졌다 하면 필러 맞으면 되지 않나? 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병원에 찾아가세요. 그리고 또 일부 찾아간 병원의 사람들이 환자분이 해달라고 하니까 그냥 시술해버리는 거죠. 귀찮아서. 그러니까 이제 만족도가 이제 낮아지고 환자는 이제 필러에 대해서 안 좋은 인식이 생기고, 이런 거 보면 참 개인적으로 마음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팔자가 고민이신 분들에게는 저는 필러를 그냥 무턱대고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입술은 시술했을 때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부위입니다. 노화로 인해서 입술 이제 세로주름 많이 생기는 분들이 있죠. 이제 입술이 이제 얇아지고 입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져가지고 흔히 말하는 이제 옹졸한 입매, 그리고 예민해 보이는 이제 인상으로 변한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이런 분들이 시술하셨을 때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훨씬 어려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는 이미지로 바뀌면서 환자분들의 만족도는 굉장히 높습니다. 또 이제 윗입술에 볼륨을 잘 넣어주면 길어 보였던 인중이 짧아 보이는 인중 축소 효과도 얻을 수 있는 거거든요. 생기 있는 입술 볼륨과 동안 이미지까지 챙길 수 있으니까 입술은 적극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이제 추천드리는 부위는 이제 눈 밑 앞볼. 나이가 들수록 이 얼굴 전면부 이제 볼륨이 이제 감소하기 시작하는데요. 눈밑과 앞광대 볼륨이 꺼지면 지쳐 보이고 잠을 못 잔 뭐 이런 인상을 가질 수 있단 말이죠. 특히 이제 눈밑 쪽이 이제 꺼지기 시작하면 본인이 이제 원래 가지고 있던 약간의 더 거뭇한 눈매에 음영까지 더해져서 다크서클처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위에 약간의 이제 볼륨만 넣어줘도 인상이 굉장히 바로 환해집니다. 특히 이제 요즘 필러들은 한 가지 성분이 아니라 여러 유효 성분을 이제 함유해서 나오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퀭한 부분에 이제 볼륨도 개선을 해주고 피부의 탄력이나 이제 색소 침착까지 일부 개선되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단 말이죠. 이거는 거의 십 년 전 얘기 같아요. 국산 필러 이제 초창기에는 저도 우리 환자분들한테 수입 필러를 추천하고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가격이 비싼 만큼 성분 측면에서 이제 수입 필러들이 좀 우세한 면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국산 필러들 중에서도 가격 성분도 아주 월등하고 제조 공법도 상당히 뛰어나서 프리미엄 그런 라인에서는 수입 필러와 비교해서 유지력도 굉장히 준수하고 성분이 훨씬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 말이 나왔으니까 국산 제품 중에 성분이 좋은 걸 하나 소개를 한번 한다면은 주부겔이라는 이제 국산 필러가 있거든요. 우리 병원에서도 이제 자주 사용하고 있는데 구성 성분을 보면 히알루론산뿐만 아니라 여기에 피엔, 즉 연어의 재생 성분이 함께 믹스되어 있습니다. 피엔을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연어 주사라고 한참 유행을 했죠. 뭐 리쥬란도 사실 이 피엔의 재생 능력을 통해서 피부를 이제 쫀쫀하게 하게 만들어주는 이제 원리죠. 이 피엔 성분이 사람 디엔에이와 구조가 유사해서 면역 반응이라든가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부작용 날까봐 무서워요, 뭐 염증 나면 어떡해요, 이런 이제 환자분들한테 수입 필러보다는 이 제품을 추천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제 한국 출신이냐 외국 출신이냐로 이제 필러를 선택하는 시대는 마감되는 것 같습니다. 백 퍼센트다 뭐 그렇다고 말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이제 사용을 하다 보면 비싼 제품은 비싼 이유가 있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들게 됩니다. 좋은 성분을 써서 단가가 높아졌다든가 그 회사만의 특별한 제조 기법 때문에 단가가 올라간다든가 뭐 이런 식이죠. 프리미엄 라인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재료 하나까지 좋은 걸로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합니다. 그래서 뭐 지금 내가 금전적으로 여유도 있고 부작용이나 염증 때문에 괜히 이제 걱정하느라고 신경 쓰고 싶지 않다 뭐 이러신 분들이라면 가격대가 좀 있는 제품들 중에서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아무리 이제 성분이 좋고 비싼 제품을 쓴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이제 올바른 위치에 제대로 시술할 수 있는 의사를 만나지 않으면 만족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왕 이제 좋은 제품으로 시술하기로 결심하셨다면 실력까지 좋은 의사에게 시술 받으시면 만족도가 두 배, 네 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까지 강남 연세라인원의 안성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동안 얼굴의 비결.